네, 차기 테마주는 최대주주 지분 강화입니다. 어떤 측면으로 이 또 종목 주제를 좀 살펴봐야 될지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말 갈수록요. 연말 갈수록 우리가 좀 펀더멘탈은 한 번씩 체크를 하고 투자를 하시는 그런 습관을 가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기업이 퇴출이 되는 그런 경우도 연말에 조금 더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하고요. 또 4분기까지 거의 이제 사업 결산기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는 매출액이라든지 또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공식적으로 발표되기 이전이지만 업황 환경을 봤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이제 우리가 윤곽이 드러나는 그런 시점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말 가면 수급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약간 좀 탄력을 잃기도 하고 또 연말에는 대주주 양도세와 관련한 그런 또 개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물이 또 나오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뭔가 좀 종목을 공략을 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인 그런 투자 관점을 벗어나서 그래도 최대 주주가 뭔가 좀 책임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최대 주주가 좀 지분을 증가를 시키면서 뭔가 좀 차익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도 노리는 그런 흐름을 보게 되면 그래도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뭔가 좀 펀더멘탈이 그렇기 때문에 최대 주주조차도 지분을 늘리는 이 시기에 펀더멘탈이 그래도 좀 괜찮고 또 현금성 자산에 있어서도 문제가 없겠구나라는 그런 하나의 또 척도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연말이라는 그 시기가 다가오면 최대 주주가 연초부터 지분을 굉장히 꾸준하게 증가를 시켜왔다든지 자사주 매입을 하는 그런 책임감 있는 행보를 보여주는 기업이 있다면 그런 기업으로의 좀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측면에서 오늘의 테마는 최대주주 지분 강화라는 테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최대주주 혹은 또 자사주의 매입을 늘리는 기업을 봐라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관련한 기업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종목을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올해 3월에 큰 시장의 폭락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이러한 폭락장을 잘 활용을 한 오너 일가들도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는 현대차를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3월 코로나 낙폭 때 정의선 부회장이 아주 공격적으로 지분을 매입을 하면서 아마 그분 그때 투자를 하셨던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걷어들여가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나타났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또 실제로 현대차가 많이 오르면서 정말 적정한 시기에 투자도 참 잘하는구나 이런 평가도 좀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대차가 그랬고요. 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부국증권 얘기를 한번 꺼내볼까 해요. 부국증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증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오너 2세에서 3세로 또 전환을 하게 될 때 굉장히 아주 천문학적인 그런 증여세를 내야 되다 보니까 지분을 추가로 취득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증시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라고 판단을 해서 그래도 오늘 매수를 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이겠다라는 그런 판단이 들면 오너 일가들도 지분 취득에 있어서는 망설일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음.
그러한 측면에서 부국증권도 오너 2세에서 3세로 넘어가는 체제를 구축을 하기 위해서 지분 증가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도 덩달아서 같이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앞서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3월 이후에 매수를 했던 최대 주주가 현재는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기록을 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일단은 대표적으로 현대차 그리고 부국증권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관련한 이런 기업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 안에서 어떤 종목을 가장 또 미인주로 보고 계신지요?
네, 종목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저는 카스라는 기업 소개를 할까 합니다.
네.
카스는 우리가 전자저울 업체로 잘 알고 있는데요. 시장 점유율이 국내에서는 한 70% 이상의 아주 독점적인 그런 지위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고요. 로드셀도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로드셀이라고 하면요, 무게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자저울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부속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음.
거기에다가 최근 들어서서 의료기기 판매까지 새로운 신사업을 또 추가를 한 모습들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앞서서 얘기한 테마와 연관 지어서 얘기를 해보면 지금 최대 주주가 CB 콜옵션을 행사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최근에 또 지분을 큰 폭으로 증가를 시켰어요. 또 지배력이 강화가 될 수 있는 그 요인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왜 그랬냐라고 하면 오너가 여기도 지금 증여를 하고 있는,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3세 경영을 본격화하기 위한 지분을 지금 갖춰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CB 콜옵션이 나타나긴 했었지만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뭐 장내 매수라든지 라는 어떤 그런 방법을 통해서 지분 증가는 계속해서 좀 나타날 수 있는 요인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음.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점 관심 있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가격 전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에서는 2,690원 거의 이제 약보합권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추세를 보면 완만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고 있고요. 매수가는 2,650원에서 2,750원, 뭐 현재 가격권도 매수 접근 가능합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21선 부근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음.
2,450원 제시 도와드리면서요. 목표가는 지난 9월에 8월이네요. 8월 말경에 3,305원 일단은 최고가를 기록을 했던 적이 있어요. 1차 목표가는 일단 이 가격선 매물을 어떤 식으로 소화를 하는지를 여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1차 목표가 3,305원으로 설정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펀더멘탈 괜찮은 기업, 또 최대 주주에 대한 강화 기업, 지분 강화 기업으로 바로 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3세 경영을 본격화하기 위한 지분을 계속해서 축적하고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라고 본 건데요. 21선 부근의 손절가 라인은 잘 지켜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오늘 도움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